여러분 안녕하세요. 구해조골프TV입니다. 오늘 진행할 레슨은 백스윙 top에서 팔로우 스루까지 몸통이 어떤 식으로 회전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오늘 레슨은 이런 분들이 보시면 좋아요. 스윙을 하는데 자꾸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 동작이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제대로 된 회전, 방향을 찾지 못해서 자꾸 뒷땅을 치거나 볼 터치가 제대로 안 나오는 분들, 그리고 스윙을 하는데 공을 제대로 치기 위해서는 힙턴, 하체 회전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 클럽이 따라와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리 연습을 해도 힙턴이 제대로 안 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상체 딱 한 가지 동작만으로 여러분들 나오는 미스 샷 전부 다 고쳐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 두 개를 쳤는데 오늘은 제가 다운스윙 때 상체 회전으로 여러분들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 그리고 볼 컨택이 안 나오는 사람들, 추가로 하체 회전, 힙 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분들 전부 다 고쳐드린다고 했어요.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상체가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처럼 숙여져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이 상태에서 몸통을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동작을 하지 않아도 당연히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 있고 오른쪽 어깨가 지금처럼 위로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팔로우 스루, 임팩트 이후의 동작, 팔로우 스루를 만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 있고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팔로우 스루 했을 때 어떻게 돼 있다고요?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 있고 오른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동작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서 있는 상태로 돌리는 느낌, 그리고 숙여서 돌리는 느낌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숙여져 있다 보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떤 동작을 하지 않아도 당연히 왼쪽 어깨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미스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저는 지금 숙인 상태로 회전을 했기 때문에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팔로우 스루에서 오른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왼쪽이 올라가 있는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됐는데, 그런데 이 동작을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백스윙 했을 때 회전을 만들지도 않았는데 왼쪽 어깨가 떨어지고 다시 팔로우 스루에서 회전을 안 했는데 우측 어깨가 떨어지는 이런 안 좋은 동작을 만들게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 숙인 상태에서 제대로 회전을 했기 때문에 우측 어깨가 백스윙 때 위로 올라가 있던 거고 팔로우 스루 때 제대로 회전을 했기 때문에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 있던 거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회전을 안 하고 왼쪽 어깨를 떨어뜨리고 다시 우측 어깨를 떨어뜨리는 이런 동작을 만들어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최대한 제 왼쪽 어깨에 포커스를 맞춰주세요. 전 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를 들리는 게 아니고 최대한 낮게 유지하면서 공을 칠 거예요. 정면에서부터 공을 한번 쳐볼 건데 바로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왼쪽 어깨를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들리는 게 아니고 최대한 낮게 유지를 한다고 했어요. 공을 한번 쳐볼게요.
그쵸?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스윙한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왼쪽 어깨가 들리지 않게 최대한 낮게 다니게끔 공을 쳤어요. 측면에서도 바로 한번 볼게요. 왼쪽 어깨가 들리는 게 아니고 낮게 다닐 거예요. 네, 저는 지금 팔로우 스루에서 왼쪽 어깨를 최대한 낮게 유지시키면서 공을 쳤어요. 왼쪽 어깨가 낮게 다녀야 된다는 것만 이해되면 제가 지금부터 설명할 것들이 전부 다 쉽게 머릿속에 들어올 거예요. 잘 보세요. 왼쪽 어깨가 낮게 다니면 첫 번째로 어떤 게 고쳐지겠어요? 왼쪽 어깨가 높아지면 그에 따라서 왼쪽 골반도 같이 올라갈 거고 머리는 반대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저는 팔로우 스루를 했을 때 회전을 할 수 있는 이미지가 제대로 나오지 않을 거예요. 회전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거, 왼쪽 어깨가 막히면서 회전이 막히고 배치기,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이 나오겠죠. 축이 유지된 상태에서 제대로 회전이 돼야 되는데 왼쪽 어깨가 낮게 다니지 않고 높아지게 되면 몸이 지금 일자로 일어나 버렸어요. 그쵸? 이 상태로 공을 치게 되면 사실상 왼쪽 오른쪽 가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어디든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스윙을 할 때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왼쪽 어깨가 막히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저 또한 회전이 안 된다고 했어요. 왼쪽 어깨가 항상 낮게 다닌다라는 이미지를 가져야 여러분들이 정확한 회전을 만들면서 배치기를 막아낼 수가 있어요. 정면에서 공을 한번 쳐볼 건데 잘 보세요. 왼쪽 어깨가 낮게 다닌다는 이미지가 아니고 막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돌아가는 이미지가 안 나와요. 저 또한 뒤집어져 버렸어요. 그쵸? 이 동작이 배치기예요. 그런데 왼쪽 어깨를 낮게 다녀야지 라고 생각만 하게 된다면 지금처럼 회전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팔로우 스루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막혀요. 안 돌아가요. 근데 왼쪽 어깨를 낮게 유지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제 머리도 다시 반대로 올라오면서 회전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게 돼요. 측면에서도 바로 한번 볼게요. 왼쪽 어깨가 막히는 게 아니고 최대한 낮게 유지하도록. 막히면 저도 회전이 안 됩니다. 항상 왼쪽 어깨는 낮게. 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공을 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하체 회전, 힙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사실 왼쪽 어깨를 낮춰서 배치기가 안 나오면 어느 정도 힙턴, 하체 회전은 제대로 되고 있는 거예요. 두 개가 똑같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아까 제가 분명히 뭐라고 했죠? 팔로우스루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회전이 막히기 때문에 배치기, 얼리 익스텐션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왼쪽 어깨가 낮게 유지된다는 이미지만 갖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회전이 굉장히 쉬워지겠죠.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골반도 막히기 때문에 회전이 어려워지는데, 힙턴이 어려워지는데, 왼쪽 어깨가 내려가면 왼쪽 골반도 그에 따라 내려가기 때문에 회전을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배치기가 안 나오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회전, 힙턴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배치기가 나오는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힙턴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개가 똑같은 이야기예요. 왼쪽 어깨가 막히지 않게 낮게만 유지한다면, 제 하체에 집중을 해볼게요. 왼쪽 어깨를 낮게 유지한다면 지금처럼 정확한 하체 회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서도 바로 한번 볼게요. 저는 다른 거 신경 쓰지 않고 왼쪽 어깨만 계속 낮게끔 유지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골반이 자연스럽게 회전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쵸? 지금 하체 어떻게 됐어요? 정확히 돌아갔습니다. 이쪽으로 잘 빠져줬어요. 그런데 제 왼쪽 어깨가 막혔다면 당연히 이쪽으로 빠질 수가 없겠죠. 저 또한 배치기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첫 번째는 배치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왼쪽 어깨를 낮춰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힙턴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왼쪽 어깨를 낮춰야 된다고 했어요. 두 개가 똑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팔로우스루를 만들 때 왼쪽 어깨가 자꾸 막히는 사람들은 실제로 손이 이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백스윙 할 때 손 위치가 오른쪽 대각선 안쪽에 있었잖아요. 그러면 팔로우스루에서도 왼쪽 대각선 안쪽에 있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왼쪽 어깨가 막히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손이 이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상태에서 공을 칠 때 어깨를 낮추면서 계속 회전을 만들어서 이쪽으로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대부분 어떤 동작을 만들어요? 왼쪽 어깨를 낮추는 이미지를 갖지 않고 그대로 손을 이쪽으로 당겨버립니다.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손 위치는 원래 위치로 들어왔기 때문에 공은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제대로 된 샷이 아니겠죠. 제가 지금 회전을 제대로 만들지 않고 당겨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그쵸? 지금 회전이 제대로 된 게 아니고 손 위치만 얼추 맞았기 때문에 공이 맞아서 나갔어요. 이거는 제가 하체, 몸을 절대 사용할 수 없는 트러블 샷에서 이런 식으로 공을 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가 트러블 샷에서 치는 거를 평지에서 똑같이 친단 말이에요. 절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팔로우스루 했을 때 손 위치는 왼쪽 대각선 안쪽 여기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왼쪽 어깨를 낮게 유지하면서 제대로 된 회전으로 위치를 시켜야 되는데, 자꾸 어떻게 만들어요? 회전을 안 하고 왼쪽 어깨를 막고 손을 당기면서 이렇게 안 좋은 동작들로 만들려고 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팔로우 스루를 했을 때 공을 정확히 컨택을 만들기 위해서는 손이 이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당기지 않고 만들려면 어떤 느낌이 있어야 돼요? 왼쪽 어깨가 항상 낮게 다닌다는 이미지로. 그쵸? 손 위치 안쪽에 제대로 있죠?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공을 치셔야 돼요. 네, 오늘 영상 굉장히 짧죠? 마지막으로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딱 한 가지만 알려드렸어요. 다운스윙 했을 때 왼쪽 어깨가 들리는 게 아니고 낮은 상태를 끝까지 유지하라고 이야기했어요. 당연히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팔로우스루 넘어가게 되면 제대로 회전이 된다면 우측 어깨가 내려가고 왼쪽 어깨가 지금처럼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뭐예요? 저는 회전을 했으니까 왼쪽 어깨가 올라간 건데 여러분들은 회전을 안 하고 그냥 왼쪽 어깨를 올리려고 해요. 여기서 나오는 동작 미스 샷 첫 번째가 뭐였어요? 배치기예요. 얼리익스텐션. 왼쪽 어깨가 막히면 지금처럼 들립니다. 항상 낮게 유지해줘야 배치기가 나오지 않고 정확한 회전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뭐였어요? 똑같은 얘기예요. 왼쪽 어깨가 막히면 골반도 막히기 때문에 회전이 어려워지고 힙턴이 어려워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왼쪽 어깨만 낮게 유지한다면 자연스럽게 왼쪽 골반도 낮아지기 때문에 하체 회전을 정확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했던 게 어떤 거였죠? 왼쪽 어깨가 막히게 되면 실제로 손은 이쪽으로 빠져나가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공을 맞추기 위해서 손을 이 위치로 자꾸 당기려고 하겠죠. 절대 아니에요. 왼쪽 어깨가 낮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정확한 회전을 만들어야 돼요. 절대로 손만 당겨서 만들면 안 됩니다. 실제로 고쳐지는 동작은 세 가지고 여러분들이 할 건 하나밖에 없어요. 정면에서 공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쳐볼게요. 왼쪽 어깨가 들리는 게 아니고 항상 지금처럼 낮게 유지가 되게끔 측면에서도 바로 공을 한 번 더 쳐볼게요. 왼쪽 어깨가 들리는 게 아니고 낮게 유지가 되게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확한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왼쪽 어깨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야 되는지 알려드렸어요. 이 동작 딱 한 가지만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걱정하셨던 것 세 가지 전부 다 고쳐질 수 있으니까 연습 꼭 많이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궁금하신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소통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